No. 거꾸로 영국 문화가 매력적이라서 영국 발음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됐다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허세라는 친구한테 이렇게 알려주세요. 우아하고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이유 세 가지. Number one, 문학적 전통이 만들어낸 우아함. 미국식과 운율의 차이가 있는데 예를 들어 better water, better water, better water, better water. 미국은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데 영국은 강약이 명확해서 운율이 좀 강조되죠. 셰익스피어 작품을 RP로 읽을 때 이런 시적인 운율이 두드러진다고 해요. 두 번째, 왕실과 BBC가 만든 글로벌 이미지. RP는 영국의 표준말을 뜻하는데 뉴스 앵커들이 전통적으로 이 억양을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전문적이고 또 신뢰할 수 있는 말투로 인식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. 또 영국 왕실과 귀족의 이미지 역시 마찬가지로 영국 발음이 매력적인 언어적 아이콘으로 인식하는데 크게 한 몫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대중문화 영향. 007 제임스 본드, 셜록 홈즈, 킹스맨. 매력적이고 권위 있는 캐릭터가 영국 발음을 사용을 하면서 지적이고 세련됐다 이미지가 영국 발음과 자연스럽게 연관이 되는 거죠. 알겠죠? 아시겠죠? So don't worry.